안녕하세요, 여러분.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이보람입니다. 오늘 또 저희가 새로운 정신건강 강좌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강좌 주제는 자살 예방을 주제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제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선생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서울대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공의로 지금 근무하고 계신 최우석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희 위해서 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자살 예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거잖아요. 근데 또 예방이라고 하면은 또 우리 주위에 특히 또 어떤 분들이 또 자살 위험에 좀 노출이 되어 있는지, 또 어떤 분들이 또 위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 건지 저희가 알아야 하잖아요. 혹시 그럼 자살 위험을 좀 높일 수 있는 요인에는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자살 위험도를 높일 수 있는 요인들은 굉장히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고요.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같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좀 예를 제가 드리자면은 일단 45세 이상의 이런 중장년층들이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알코올에 의존하는 상황이나 아니면 격한 분노나 흥분을 잘하고 폭력을 잘 행사하는 성격인 분들이나 그리고 자살을 이전에 실제로 시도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 또 남성분들이 여성분들보다 더 위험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또 남의 도움을 받기를 원치 않아 하시거나 아니면은 장기간 좀 지속되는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도 또한 위험도에 높게 노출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좀 신체적 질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나 최근에 실직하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은퇴하신 분들 또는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이혼하거나 지금 현재 독신인 상태도 위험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힘든 뭐 경제적인 상황이나 가정적인 문제나 등등의 좀 스트레스 상황이 있는데, 또 이제 특히나 남성분들, 또 음주를 하시는 분들, 또 이제 45세 이상의 좀 나이가 좀 있으신 중장년층 분들이 좀 자살 위험이 높은 분들에 해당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정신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우울증도 혹시 자살에 좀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 주셨는데요. 이제 자살은 특히 여러 가지 정신질환과 이제 연관성이 있지만 우울증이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연구에 의하면 이제 자살자의 한 60% 이상이 우울증이 기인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은 일반인에 비해서 위험성이 약 13배에서 26배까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물학적으로도 뇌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기능 저하가 이제 자살과 관련이 있고요. 특히 이제 우울증 환자분들 중에서는 미래에 대한 절망감이 심하거나 아니면 최근 병원에서 갓 태어나셨거나 아니면 자살에 대한 가족력이 있거나 혹은 과거에 자살을 시도한 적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위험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은 조금 자살에 대한 위험이 다른 분들에 비해 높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우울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이런 도움이 좀 많이 필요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우울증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우울증 유병률이 30세 이상에서는 약 3.8%로 알려져 있고요. 65세 이상에서는 더 높은 5.9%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울증의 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복합적인 원인들이 같이 작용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는 생물학적 원인이 있을 수도 있고, 유전적 원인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생활, 그리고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신체적 질환이나 약물로 인한 우울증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의 진단 기준에 대해서 제가 잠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보통은 이제 9가지 증상 중에서 5가지 이상이 약 2주 이상 지속되면은 저희가 우울증의 진단 기준에 합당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단이라는 것이 꼭 그렇게 계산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전문가의 면담을 통해서 진단은 보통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9가지 증상, 대표적인 증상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하루 대부분의 거의 매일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거의 모든 일상 활동에서 흥미나 즐거움이 전혀 없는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 조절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체중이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불면이나 과다수면 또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운동성 초조나 지체라고 해서 보통 저희가 좌불안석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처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로, 또 활력이 굉장히 저하되고 상실되는 경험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 무가치감이나 아니면 굉장히 부적절하게 또는 과도하게 죄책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이 감소하는 것도 느끼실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굉장히 우유부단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반복되는 죽음에 대한 생각이 계속 거의 매일 동안 지속된다면 그것 또한 우울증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네, 치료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정신과적 치료에는 여러 가지 치료가 포함이 되는데요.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우울증이 중등도 이상이라면은 보통은 약물 치료가 필수입니다. 약물 치료를 함으로써는 일단 항우울제가 포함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항불안제가 같이 포함이 될 수도 있고, 그 외에는 수면제 또한 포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약물적 치료로는 아까 말씀드린 정신치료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만약에 진단을 받으신 경우에는 각각 개개인마다 필요에 맞게 치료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정신과 치료를 통해서도 이런 자살에 대한 생각을 좀 감소시킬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정신과 치료 자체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치료라고 하면 이제 크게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로 나뉠 수 있는데요. 먼저 자살 고위험군에 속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신과 진료를 받으시고 필요하면 약물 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신질환이 자살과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고요. 또 이렇게 자살과 관련된 정신건강의학적 질환들은 다양함으로 이렇게 우울하거나 불안감 또는 충동성 등 각기 증상에 맞는 약물 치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비약물적 치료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정신치료가 가장 대표적인 비약물적 치료인데요. 정신치료 중에서는 이런 행동치료 또는 역동정신치료 아니면 지지적 정신치료 등 이렇게 분류가 나뉘게 되는데요. 각각의 정신치료 자체에서도 또한 환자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이런 대인관계의 어려움, 아니면 미래에 대한 절망감, 아니면 낮은 자존감 등을 주로 다루게 되고, 이를 통해서 굉장히 자살 사고나 아니면 이런 생각에 개선되는 효과를 마음껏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과에서 진행하는 이제 이런 상담 치료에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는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은 자살을 좀 표현하거나 좀 생각하는 분들이에게서 저희가 좀 캐치할 수 있는 이런 자살에 대한 간접적인 신호 같은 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부분 그래서 자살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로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간접적으로라도 좀 표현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신데요. 주로 농담식으로라도 자살이나 죽음에 대해서 좀 자주 언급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대인관계를 기피한다거나 좀 대외적 활동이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평소에 자주 안 만나던 사람들을 갑자기 불러내서 만난다거나 그리고 술을 평소보다 더 잘 마신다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평소 소중하게 간직하던 물건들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나눠준다거나 자신의 주변을 정리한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오히려 더 주변 환경에 초연해지거나 뭐 더 편안해 보이는 모습 또한 같이 간접적인 신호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행동적인 변화도 같이 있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말로도 농담식으로 좀 표현하고 예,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평소에 이제 대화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농담식으로라도 가볍게라도 자살에 대한 얘기를 언급하거나 하는 분들이 있으면은 좀 주의 깊게 저희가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자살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는 지인분들이 곁에 있을 수 있는데 혹시 이런 분들한테 내가 자살에 대한 생각을 좀 직접적으로 언급하거나 물어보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혹시 그렇게 이제 자살에 대한 질문을 직접적으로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혹시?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만약에 지인에게 이런 자살 생각이 있는 것 같다라는 어떤 의심이 든다면은 구체적으로 최대한 단도직입적으로 실제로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마라고 그냥 생각을 하지 마시고 혹시 뭐 자살 생각을 하고 있냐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시는 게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괜히 자살에 대해서 이제 언급했다가 도리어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 자살을 유도하게 되는 게 아닌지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텐데요. 실제로 수많은 이제 임상 경험에 따르면은 이런 경우보다는 오히려 자살에 대해서 질문해 준 것에 오히려 고마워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따로 감사를 표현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물어보셨을 때 상대가 그것을 인정하셨다면은 천천히 조심스럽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구체적인 자살 방법이나 아니면 시기나 뭐 장소, 뭐 물건들 이런 것들도 혹시 생각을 해봤는지 아주 조심스럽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오히려 자살에 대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이제 그 친구한테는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오히려 이제 자기 마음을 좀 알아준다는 생각을 예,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저희가 이제 좀 문의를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자살에 대해서 고민하는 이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가족이나 좀 가까운 사람한테 이거에 대해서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혹시나 그걸 알리게 되면은 그 친구랑의 좀 관계를 좀 손상되고 그 친구가 더 위험한 생각을 할까 봐 좀 고민된다. 이렇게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음.
혹시 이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좀 좋을까요?
네, 특히나 이런 친구 관계에서 만약에 내 친구가 이런 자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의심이 되신다면은 사실 굉장히 힘든 상황이 맞고 굉장히 고민이 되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가족한테 내가 얘기를 했다가 친구 관계가 깨질까 이런 것을 두려워하시기보다는 우선 자살 생각이 있다는 걸 아셨을 때에는 최대한 가족들이나 친지들에게 이것을 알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의 친구 관계가 깨지는 것보다는 그 친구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가족이나 친지들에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권유를 좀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왜 이렇게 좀 도움이 되냐면은 실제로 자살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가족들의 따뜻한 보살핌이나 아니면 격려나 걱정들이 굉장히 이 자살 생각을 막아줄 수 있는 방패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절대 이 자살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혼자 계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알면 알수록 더욱더 혼자 계시게 하시면 안 되시고 오히려 항상 누군가와 같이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살이라는 것은 언제나 혼자 시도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같이 방 안에 있거나 하면은 훨씬 더 시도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살을 시도할 수 있는 위험한 물건들이나 이런 상황들에 가까이 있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또한 가족들이나 친지들의 도움이 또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자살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이제 약물 치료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효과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연결해 주는 게 가족과 친지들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네요. 저희가 아무리 또 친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24시간을 또 같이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오히려 좀 더 가까운 사이에 있는 가족들, 또 같이 지내는 친구, 가족분들한테 알리는 게 그 친구가 조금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줄이고 좀 안전을 확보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자살 예방이라는 주제에 맞게 자살에 대한 신호를 좀 어떻게 알아채고 도와드릴 수 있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혹시 주변에 이렇게 도움의 신호를 좀 보내는 분이 있다면 이렇게 막연하게 두려움만 가지시기보다는 저희 영상을 참고하셔서 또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혹시 저희 영상 찍어주신 소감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자살의 위험 요인과 그리고 자살 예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점은 일단 주변에 자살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자살에 대한 생각이 든다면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실제로 이렇게 도움을 청하거나 아니면 도움을 주시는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분들 또한 도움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희 지역 사회에서도 이렇게 마음이 힘드신 분이나 아니면은 자살에 대한 생각을 하는 지인이 있는데 어떻게 도움을 줘야 할지 좀 갈피를 잡기 어려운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기관들이 있으니까요. 1577 대표적으로는 1577-0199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그리고 1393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요. 또 주중에는 저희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영상 주제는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